자, 오늘도 여러 가지 컵을 활용한 홈트 액티비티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할 거는 Stacks Shuffle이라고 합니다. 셔플. 컵 12개를 가지고 하고요. 여러 가지 방식이 있는데 일단 두 가지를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이제 이렇게 6개씩 갖고 양손에 이렇게 양손에 갖고요. 자, 처음에는 이거를 다 들어서 이렇게 5개를 다 들었죠? 그래서 옆에 하나씩 잘 빼야 됩니다. 옆으로 천천히 하겠습니다. 원래 빨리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이렇게 하거나 이번에는 위에서부터 빼는 거죠. 이거를 지금은 제가 천천히 하지만 빠르게 합니다. 자, 이렇게 하고도 이렇게 밑에서부터 뺐죠. 자, 위에서부터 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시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했어요. 교차해서 이렇게 놓고 다시 이렇게. 제가 지금 천천히 했죠. 그렇지만 이걸 굉장히 빨리 하면 이렇게 다양하게 해도 돼요. 동그랗게 해도 상관없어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모양을 다양한 모양으로 밑에서 뺐다 위에서 뺐다 이렇게 할 수 있고요. 이제 이거 말고 다른 셔플을 하면 자, 4개씩 다른 색깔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4개든 5개든 상관이 없어요. 근데 점점 수를 늘려가면 되겠습니다. 자, 어려울까봐 처음에는 4개씩 이렇게 가졌죠? 4개씩 갖고, 자, 항상 같은 손으로 먼저 시작해요. 2개를 들고 오른손부터 시작했으면 항상 오른손부터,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왼손, 오른손, 왼손. 다시 4개, 여기도 4개, 동일한 수. 다시 오른손, 이렇게, 네, 다시 4개, 4개, 오른손, 자, 처음으로 돌아왔죠. 네, 4개의 컵을 가지고 하면 4번을 반복하면 원래 상태로 돌아옵니다. 두 가지 색깔을 하는 이유는 알겠죠? 그래서 만약에 이번에는 5가지 색으로 하면 5번을 해야 원상복귀가 되겠죠? 자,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5개. 이게 잘 안 집혀지면 이렇게 맞춰보면 됩니다. 그래서 오른손 항상 같은 방향으로 해야, 자, 2번 했죠? 또 5개. 네, 또 5개. 자, 잘 안 맞았을 땐 이렇게 맞춰보고, 자, 5개. 네, 됐죠? 6개. 원래 12개니까. 자, 6개씩으로 해보겠습니다. 6개. 오른손부터 항상 6번을 반복해야 되겠죠? 네, 6번을 반복하면, 자, 이렇게 6개를 쥐고요. 이렇게 맞춰보고, 자, 이게 제가 쉬워 보이지만 하나씩 막 2개씩 떨어지는 경우가 많은데 색깔을 섞어놨기 때문에 조금 쉽습니다. 하나씩 떨어뜨려야 돼요. 자, 원래대로 돌아왔죠? 처음에는 천천히 하지만 이게 손이 안 보일 정도로 많이 연습을 하면 손이 안 보입니다. 그 정도로 빨리 재미있게 연습을 해보고 즐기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shooting stacking이라는 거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shooting stacking은 한 가지 색으로 해도 되고 두 가지 색으로 해도 됩니다. 일단 세팅을 이렇게 피라미드 형식으로, 이건 뭐 한 세트만 해놔도 되고 두 세트 해놔도 되는데 12개니까 이렇게 두 세트를, 이거는 진짜 컵과 컵을 맞춰서 떨어뜨리는 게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세팅을 잘 해야 되겠죠. 여기 잘 이렇게 붙어서 이렇게 잘 맞춰 놓는 게 중요합니다. 중간에 벌어지지 않도록 줄도 잘 맞추고, 이렇게 해놓은 상태에서 이 컵을 여기에 딱 떨어지게 슛 하도록 하는 게임입니다. 쉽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양쪽에 손을 잡고 얘를 양쪽으로 이렇게 하면서 얘가 가운데로 뚝 떨어져서 가운데 들어가도록, 안 들어갔죠? 자, 여기서 해보겠습니다. 네, 실패. 그쵸?
하나, 둘, 네! 정말 여러 번의 도전 끝에 하나 됐을 때 기쁨은 더 큽니다. 여러분도 끊임없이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shooting stacking을 해봤고요. 이번에는 컵 플립입니다. 컵 플립은 컵 12개를 이제 양쪽 테이블 가장자리에 이제 이렇게 놓습니다. 12개를 가장자리에 약간 나오게 이렇게 걸쳐 놓는 겁니다. 손가락 하나 들어갈 정도로 이렇게. 여기 모자르면 이쪽에도 놔도 돼요. 자, 여러 사람이 할 때는 자기 테이블에 놔도 되겠죠? 있는 컵만큼만 해도 되고요. 동시에 다 같이 이렇게 컵을 여기 가장자리 테이블 약간씩 노출되게 이렇게 놓는 게 중요합니다. 이렇게 플립은 이렇게 다시 뒤집어서 되는 걸 말하는데요. 자, 동시에 시작하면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가는 겁니다. 그래서 얘를 이렇게 해갖고 얘가 바로 서야 됩니다. 그래야 성공하는 겁니다. 12개 중에서 몇 개가 성공할까요? 자, 이렇게 요걸로 하나로 하든 두 개도 하든 상관은 없어요. 그건 자기가 하는 겁니다. 네, 첫 번째 완전 실패입니다. 한 번 더 도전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한 번에 쓴 사람이 있네요. 네, 대단하네요. 네, 대단하셨습니다. 12개, 세 번의 시도에서 단 한 개의 성공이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머리, 어깨, 무릎, 발 다 아시죠? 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발. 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발. 머리, 어깨, 발, 무릎, 발. 이런 노래 있잖아요. 그거를 두 줄로 이제 마주보고 서서 가운데 전복컵 위에 이 작은 컵을 한 개씩 올려놓고 한 상태에서 그 노래를 마주보고 합니다. 그러다가 노래를 행동을 하면서 노래를 하다가 이제 진행자가 스톱!
하면, 아니면 또는 컵! 이렇게 둘 중에 하나를 외치면 바로 컵을 잡는 사람이 이기는 겁니다. 컵을 누가 많이 가져오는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에 이제 컵을 정해놓고 해도 돼요. 하나를 컵을 가지고 계속 해도 되고요. 이렇게 컵을 이제 정해놓고 이제 자기가 획득한 거는 자기 앞에 놔야 되겠죠. 자, 컵에 이렇게 하겠습니다. 두 줄로 여러 명이 전복컵을 여러 개 놓고 이렇게 두 줄로 쫙 서서 단체로 해도 됩니다. 동시에. 그래야 재밌습니다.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발.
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발. 머리, 어깨, 무릎, 컵!
머리, 어깨, 무릎, 발. 네, 손이 먼저 간 사람이 이기는 거고, 만약에 동시에 잡았다면 가위바위보를 해서 하나를 이긴 사람이 가져가는 게임입니다. 그래서 이 컵을 다 사용할 때까지 하고 가장 많이 컵을 차지한 사람이 이기는 게임입니다. 자, 다양한 노래를 가지고 해도 되겠죠. 자, 이번에는 컵 젠가 게임을 할 텐데요. 젠가 다 아시죠? 둘이서 하는 게임이에요. 네, 둘이 둘이 여러 명이 할 수 있죠. 둘이서 12개의 컵을 가지고 가위바위보 또는 묵찌빠, 이거는 어떤 걸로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가위바위보를 묵찌빠로 해볼까요? 가위바위보를 하겠습니다. 쉬운 걸로. 가위바위보를 하면서 이긴 사람이 자신의 컵을 이제 올려놓는 겁니다. 그렇다가 무너뜨리는 사람이 지는 게임이겠죠. 네. 가위바위보. 네, 이러다가 이렇게 쓰러뜨린 사람이 지는 게임입니다. 아시겠죠? 네. 네, 12개의 컵을 이렇게 3개씩 포개해 놓고 4군데에 이렇게 놨습니다. 사람은 반드시 이렇게 대각선으로 보아야 됩니다. 하나를 건너서 배치한다는 뜻이고요. 술래잡기, 컵 술래잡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놓인 상태에서는 이렇게 해놓고 또 이렇게 오른쪽으로 시계 방향으로 이동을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이동을 하고요. 천천히 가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는 거는 이렇게 내립니다. 자, 오른손, 왼손 내리고 이렇게 또 이렇게 겹쳐져 있는 건 다시 쌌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자, 그러면서 상대방을 잡는 겁니다. 이제는 빨리 하면서. 자, 돌아가면서 자, 상대방을 잡으면 이기는 게임입니다. 자, 어르신들은 천천히 하면 됩니다. 좀 어지럽네요. 네, 이렇게 잡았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기는 겁니다. 가장 힘든 코스를 마지막으로 해서 오늘 컵을 이용한 홈트 액티비티를 여러분께 소개해드렸습니다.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